고혈압, 당뇨병 있는 분들 주목하세요. 신청만 하면 가까운 동네 병원에서 꾸준히 관리받고 지원금도 받을 수 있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 꼭 확인하세요. 우리나라 성인 4명 중 1명이 고혈압, 7명 중 1명이 당뇨병을 앓고 있다고 해요. 이 고혈압과 당뇨병을 국가에서 꾸준히 관리하고 지원금도 주고 있다고 해요. 뿐만 아니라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리는 C형 간염과 희귀질환 지원 사업까지, 이걸 모르면 남들은 다 받는 공짜 암 검사, 나 혼자만 놓치고 안 내도 될 병원비를 수십, 수백만 원씩 더 내게 될 수도 있어요. 여기서 끝이면 부자고가 아니죠. 2025년부터 건강보험제도 무엇이 바뀌고 더 좋아졌는지까지 믿을 수 있는 정보만 알려드리는 진짜 건강정보. 부자고에서 한 번에 싹 다 알려드려요. 매주 수요일 저녁 7시 부자고 건강부자에서 함께 시작하세요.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에 부자고 유튜브라고 적어주시면 전체 영상을 보내드릴게요. 이제 건강 진짜 제대로 챙기세요.